제가 하겠습니다. 어... 음... 그냥 바로 미분을 때려도 되고, 아니면은 양변 제곱하고 미분을 때려도 되고, 아니면은 어... 출제자의 의도대로 역함수 미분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양변 제, 그냥 미분 때리는 거는 아, 좀 그냥 미분도 한번 해볼까? 그냥 미분도 한번 해보고 제곱해서 미분도 해보고 해볼게. 그냥 미분하면 x에 대해서 바로 미분하겠다는 거야. 일은 일은 어 요만큼이 이제 합성함수 미분이 돼버리지. 이 루트 y 제곱 플러스 이분의 속미하면은 이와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dy dx 이렇게 곱해줘야 돼. 이게 그냥 미분. 이게 그냥 미분. 그럼 dy dx가 쉽게 나오죠. 쫑쫑쫑 dy dx는 뭐다? dy dx는 y분의 y분의 루트 y제곱 플러스 이다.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dy dx에다가 y에다가 사를 집어넣은 걸 원하잖아. 아니? 그럼 사분의 루트 십팔? 사분의 삼 루트 이. 정답. 음. x를 굳이 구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죠? 음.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양변을 제곱해볼게. x제곱는 x제곱은 어, y제곱 플러스 이. 이 상태에서 미분을 해보자고. 그럼 어떻게 돼? 이엑스는 이와이 dy dx. 맞지? 그러면은 dy dx는 뭐가 돼? dy dx는 뭐야? y분의 x가 되네. 선생님 다르잖아요. 아니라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dy dx인데 y가 사일 때를 원해요. 근데 y가 사가 되면은 x는 나오잖아. 그지? y가 사가 되면은 x는 몇이다? 루트 십팔이다. 갖다 집어넣으면 되죠. 뭐야? 사분의 루트 십팔. 뭐 이것도 괜찮잖아. 이것도 괜찮잖아. 사분의 삼 루트 이 이렇게. 괜찮아?
네.
좀 이거 좀, 좀 괜찮지?
네.
어. 또 있어. 아, 스르? 출제의 의도는 이거야, 사실. 출제의 의도는 뭐냐면은 x를 y처럼 y를 x처럼 해라 이거야. dy dx가 아니라 dx dy를 구해라. 이게 출제의 의도야. 출제의 의도는 dx dy를 구해. 이제부터 어, x를 y처럼 y를 x처럼 해서 일단은 계산을 하라는 거지. 어떻게? x를 이 루트 y제곱 플러스 이분의 이와이 이렇게 써라. 약분. 그리고 그냥 뒤집어. dy dx는 y분의 이 y제곱 플러스 이야.
이게 출제 의도. 근데 뭐가 더 좋다? 그런 얘기 하기 좀 애매한 것 같아. 뭐가 더 좋다? 그런 얘기 하기 좀 애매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출제자의 의도는 얘를 x를 y처럼 y를 x처럼 놓고 계산해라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럼 그 상태에서 뭘 구하라는 거야? dx dy를 구하라고. dx dy를 구해버려. 그러면 얘는 exponential에 y 플러스 이 이렇게 하라는 거지. 그러면 이걸 뒤집으면 뭘 구할 수 있는 거야? dy dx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x는 일인 점에서의 미분 계수를 물었으니까 아, x는 일일 때 y는 몇인지를 체크를 해야 돼. 아니? 음. 그래서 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dy dx 를 x는 일일 때 몇인지 이걸 원해요. 그럼 x에다 일을 집어넣어. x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exponential에 y 플러스 이와이잖아. 얘들아, 이걸 뭐라고 불러 우리는? 등호를 포함한 식 뭐라고 불러? 방정식이라고 불러. 방정식의 해법 첫 번째 뭐야?
일, 일, 이,
일일이 돼. 빨리 찾아.
영.
영. 그냥 그거라고. 그지? 헐. 헐, 선생님 좀 별론데요? 어. 제일 중요하다고. 제일 중요하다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냥 딱 식을 보고 아, 뭐 집어넣어야 될까? 하고 생각하는 거. 알지? 아주 아주 어릴 때 했던 그 생각 있잖아. 아, 이거 뭐 하면 어떤 숫자 집어넣으면 이게 될까? 했던 그 그죠? 그 어린 감정. 그 감정이 되게 중요한 거야. 알지? y는 영. y에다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exponential에 빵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답은 삼분의 일. 됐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